거창군 주상면에서 조재호 농촌진흥청장과 관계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농업용 로봇 실증 지원 사업 과수 분야 현장 연시회가 성공적으로 열렸습니다. 이날 과수 농업용 로봇으로는 방제 로봇, 제초 로봇, 추종형 운반 로봇, 생육 모니터링 로봇 등 총 여섯 종 열네 대가 시연됐습니다. 이들 로봇은 다축과원에서 자율주행하며 농작업을 수행하고 첨단 미래과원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. 최남미 거창군 농업기술과장은 이번 연시회가 사과 생산 현장의 로봇 기술의 실용화 가능성을 탐구하고 정보 교류의 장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또한 거창 다축과원이 혁신적인 미래형 과원 표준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거창군은 농촌진흥청 및 관련 기관과 협력해 거창사과 미래농업 설계를 위한 여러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됩니다.